참 좋은 인연 여비영통철학 보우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내 사주로 성품과 직업을 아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어머니 뱃속에서 세상 밖으로 나오는 순간, 즉 탯줄을 끊는 순간 사주팔자라는 걸 얻게 되었으며 세월 따라 팔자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신이 타고난 오행의 기운을 안다면 좀 더 슬기롭게 살아가는 지혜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무슨 오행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모릅니다. 이는 사주 상담을 받거나 아니면 휴대폰 등에서 만세력을 검색하여 자신의 생년월일과 생시를 입력하면 알 수 있습니다. 휴대폰에서 만세력을 검색하여 어플 하나를 다운받아서 생년월일과 생시를 입력하면 자신이 타고난 사주팔자 명식이 나옵니다. 이렇게 사주를 검색해 보면은 연주, 월주, 일주, 시주에 천간, 지지에 여덟 자가 나옵니다. 이 도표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태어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오후 세 시에 태어나신 사주입니다. 연주는 경자년에, 월은 임오달에, 태어난 날은 경인, 태어난 시는 계미시입니다. 요게 요번에 오늘 사주. 우리가 흔히들 옛날에 할머니나 어머니들이 말씀하시기를 사주 팔자대로 산다라죠. 연월일시 네 개의 기둥 밑에 두 자, 두 자, 두 자, 두 자, 여덟 자가 들어앉아서 사주 팔자라는 요런 오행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는데, 연주는 우리가 어린 시절 조상의 기운을 많이 말씀드리고, 월주는 청소년 시절 부모님 관계, 그리고 내가 생가터, 그 다음에 내가 태어난 일주는 나와 배우자의 관계, 그 다음에 시주는 우리가 내 노년기하고 내가 자식 기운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사주를 일반인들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만세력을 보면은 생일은 일주의 천간 글자가 본인이 타고난 오행입니다. 그 일간의 글자가 사주에서 중심이 되고 자신의 운기에 해당됩니다. 일간에는 갑을 목 오행이 있고, 병정 화 오행이 있고, 무기 토 오행이 있고, 경신 금 오행이 있고, 임계 수 오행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오행의 기운으로 태어났을까요? 그 일간 오행을 기준으로 각자가 타고난 성품과 적성과 진로 등에 관하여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일간이 갑목이나 을목, 목 오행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성품이 인자하고 반듯합니다. 그리고 자존심이 강하고 리더십이 강하여 주변을 잘 이끌고 가는 리더십 기운이 강합니다. 술수를 부리기는 술수를 부리기보다는 원리 원칙으로 바른 길로 가려는 기질이 있습니다. 직업으로는 교육계통, 교수, 교사, 문학, 작가, 정치, 종교, 언론, 행정, 문서, 서류, 도서, 서적, 출판, 조림, 화원 분야로 나가면 좋습니다. 다음은 병화나 정화와 같은 화오행을 가진 분들은 예의가 바르고 솔직 담백하며 매사에 열정적으로 추진력이 좋은 편이나 뒷심이 부족하고 한편으로는 조급하고 성급한 면도 있습니다. 직업으로는 예술, 예능, 방송, 연예인, 언론, 아이티, 인공지능, 조명, 전기전자 계통이 좋으며 또 무대장치, 조명, 운동 분야 종사자가 많은 편입니다. 다음은 무토나 기토와 같은 토오행을 가진 분들은 심성이 깊고 신의와 믿음으로 신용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밀을 잘 지키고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으며 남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한편으로는 뚝심과 배짱, 고집이 세기도 하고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업으로는 부동산, 토목, 건축, 임대업, 창고업, 농장, 목장, 농업, 도자기, 무역, 교역, 운동선수, 종교인 분야가 좋은 편입니다. 다음은 경금이나 신금 같은 금오행을 가진 분들은 의리가 강하고 강자에 강하고 약자에 약한 의협심이 있습니다. 공사가 분명하고 일처리가 정확하고 분명하지만 다소 까다롭고 깐깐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업으로는 군인, 경찰, 법조, 교도관, 판사, 검사, 변호사, 감사 분야 등이 제일이며 평론가, 정치인, 세무, 회계, 기획, 컴퓨터, 한의사, 의사, 간호사, 조선기계, 금속 분야, 제철 분야로 나가면 성공이 빠르다고 봅니다. 다음은 임수나 계수 같은 수오행을 가진 분들은 머리가 아주 영리합니다. 심중이 깊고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으며 비밀도 많다고 보며 활동성과 이동성이 강하다고 봅니다. 직업으로는 머리를 많이 쓰는 분야인 수학, 물리학, 생물학, 과학자, 외국어, 의사, 인공지능, 수의사 등이 좋으며 수자원 분야, 해산물 분야, 물장사, 사우나, 요식업, 카페 등으로 나가면 성공이 빠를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오행의 성품과 직업군에 해당되나요? 시청자 여러분은 타고난 팔자에 맞는 직업을 가졌거나 그런 일을 하고 계신가요? 이런 원리를 아신다면 주변인들에게 적용하여 상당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 준비하여 오겠습니다.
욕심과 탐심은 버리고 좋은 사랑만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신 분들은 무료 사주 신청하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